이 power bank는 UGREEN에서 만든 140W 출력의 고성능 보조 배터리로 25,000mAh의 대용량을 자랑합니다. PD 고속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노트북부터 스마트폰까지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샤오미 13와 같은 최신 기기들도 문제없이 충전할 수 있어 필수 휴대 아이템입니다. 높은 출력과 대용량 배터리가 결합된 이 제품은 긴 여행이나 출장 시 더 이상 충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게 해줍니다. 타이데아의 전문 magnetic roller grip knife 숫돌은 5가지 디스크 stone을 사용해 15도, 18도, 20도, 22도 등 다양한 연마 각도를 제공합니다. 정확하고 효율적인 연마를 위해 설계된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밀한 칼날 관리를 돕습니다. TP2309 모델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일상적인 칼날 유지 관리부터 정밀한 작업까지 타이데아 숫돌은 모두를 만족시킬 것입니다. 히브루의 5인 1 멀티캡슐 커피 머신은 어떤 커피를 원하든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Hot, cold, DG 카푸치노, 네스 소형 캡슐, ESA pod 및 그라운드 커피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커피의 다양성을 즐길 수 있습니다. 19bar의 강력한 압력으로 깊고 풍부한 맛을 제공합니다. 공간 절약형 디자인으로 소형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커피 애호가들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고성능 산업용 보스코프 내시경 카메라는 다목적 활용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아이폰, 안드로이드, PC와 호환되며 6개의 LED 조명이 장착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5.5mm와 8.5mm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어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2.0MP 해상도의 고화질 카메라와 180도 steering 기능으로 자동차 검사 등 정밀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 태블릿은 11인치 화면과 퀄컴 스냅드래곤 685 옥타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한 고성능 제품입니다. 8GB 램과 128GB 저장 용량을 제공하여 다중 작업과 저장 공간을 넉넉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GPS와 와이파이 기능이 내장되어 어디서든 연결이 원활하며 오리지널 롬을 통해 안정된 소프트웨어 환경을 제공합니다. 신제품으로 터치펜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ANICUBIC 포톤 모노 X 6km 3D 프린터는 9.1인치 6K 대형 스크린을 탑재한 고성능 UV 수지 SLA 3D 프린터입니다. 4.76L의 넉넉한 빌드 볼륨으로 정밀하고 대형 출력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빠른 인쇄 속도와 우수한 해상도로 세밀한 디테일을 실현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MILESEY 열화상 카메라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호환되며 TR160i와 TR256i 모델로 제공됩니다. 256 곱하기 192 해상도의 적외선 센서를 사용하여 고해상도의 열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이 카메라는 특히 패널, PCB 회로 수리 및 전기 설비 점검에 유용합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온도 변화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정확하고 빠른 문제 진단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필수적인 도구로 손쉽게 열 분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샌마틴의 최신 남성용 자동 기계식 GMT 시계를 소개합니다. 이 시계는 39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와 NH34 movement를 장착하여 정확한 시간 관리를 제공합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내구성을 더하고 야광 처리로 어두운 곳에서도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수 기능을 갖추어 수중에서도 완벽한 작동을 보장합니다. 레로지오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시계는 스포츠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로봇 창문 청소기 ABIRWDA는 dual water 스프레이와 스마트 메모리 기능이 탑재되어 편리한 창문 청소를 제공합니다. 고진공 청소기 흡입력과 레이저 센서로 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으며 앱 제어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프로모션 코드 AA5988. 앵커의 프라임 100W USB-C 충전기는 아이폰 15를 비롯한 다양한 device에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GaN 기술을 사용하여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유지하며 3개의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PPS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 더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유용합니다. 휴대하기 쉬운 컴팩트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고속 충전기입니다.